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그랬거든요. 예, 제사를 드리라. 근데 제사는 제물이 없으면 제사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어, 제물, 제사. 그게 어, 좀 헬라어보다 히브리어로 이해를 하면은 훨씬 더 어, 제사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를 갖다가 에, 이 <clears throat> 코, 코르반이라 그럽니다. 음, 이걸 갖다가 코르반 이럽니다. 코르반이라 그러는데 에, 요게 제사, 요게 음, 제사 그랬습니다. 제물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드린다. 에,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런 에, 의식을 이 코르반이라 그러는데 제물이 있어야 드릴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어, 그래서 요 단어가 무슨 단어냐 그러면은 이 카라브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카, 카라브, 가까이 오다, 예, 가까이 가다. 그러니까 어, 요, 요 단어가 그런 단어예요. 요 단어가 동사고 요게 명사예요. 어, 그러니까 제사라고 하는 것, 예, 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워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걸 신약에서는 예, 오늘 여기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영적 예배 그랬죠. 어, 예배라고 하는 말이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형식적인 예배에 대해서 성경은 많은 지적들을 이렇게 했어요. 어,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워진다고 하는 그 자체가 뭐냐면 복이라는 겁니다. 예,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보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이렇게 시를 쓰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복이라 그랬거든요. 그 복이 뭐냐 그러면은 예, 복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단어를 썼어요. 이걸 아쉐르라 그래요. 아쉐르인데 아쉐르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 그런 뜻이 함께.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단어가 이걸 갖다가 우리가 번역할 때는 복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복이라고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워진다. 그러니까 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얘기입니다. 가까워지기 때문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그렇죠. 저 사람과 나와 가까워진다 그 얘기는 저, 저 사람과 나와 함께한다는 거죠.
아니, 어떤 한 사람이 나하고 가까워지려고 해요. 그럼 나에게 뭐, 뭐, 자기가 뭐 선물을 한다든지 뭘 한다. 그러면 자꾸 그럼 막 선심을 베푸니까 나도 가까워지는 거죠, 그 사람하고요. 그런 것처럼, 어, 하나님 앞에, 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제사를 드림으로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또 그 가까워진 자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복이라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도 시편 삼십이 편에 보면은, 에, 시편 삼십일 절에 보면 뭐라 하냐면 허물의 사함을 받고, 내가 어떤 허물이 있는데 그걸 사함을 받는다 그런 뜻이고, 자신의 죄가 가리워진 자는 복이 있다. 가리워진다는 표현, 가리워진 자는 복이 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사를 드릴 때는 어, 양이든지 염소든지 그 다음에 이 황소든지 소, 소 있잖아요. 이것들을 어, 꼭 가지고 와야 됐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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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제물은 이 제물을 가져온 사람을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염소를 가져왔다 그러면 염, 염소는 나를 대신해서 가는 거죠. 그럼 제사장이 염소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에, 뭐 속죄 속죄 죄를 제사를 드림으로 통해서 내 죄, 죄 문제가 해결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염소를 끌고 가가지고 에, 염소의 머리 위에다 손을 얹어요. 두 손을 같이 얹어가지고 내 몸 전체를 다 실어서 눌러요. 꽉 이렇게 눌러요. 왜냐하면 그래야 내 모든 것이 다 염소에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고 나서 그 염소를 이렇게 잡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은 일시적으로 죄가 덮어진다. 일시적, 꼭 얘기해야 돼. 일시적, 일시적. 일시적으로 죄가 덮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아, 그런데 이것도 참, 예, 하나님께서 죄를 가리워준다. 또한 묵인해준다. 묵인하다. 하나님이 그냥 죄를 묵인하다. 그러니까 이러한 제사가 실제적으로 죄가, 에, 죄 문제를 해결하는데 꼭 유효했다는 거예요. 유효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은 이러한 구약에 있는 제사법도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었다. 그러죠. 어, 우리가 죄 지면 죽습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죠. 어, 로마서 육 절에 보면. 그런데, 어, 창세기에서도 보면은, 음, 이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그랬으니까. 그때부터 우리는 죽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양 한 마리 잡아주고 내가 안 죽으면 그보다 더 은혜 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그리고 염소 한 마리 잡고 소, 소 한 마리죠. 소 한 마리 뭐 돈 얼마 되겠습니까? 그거 한 마리 잡아주고 어, 뭐 소 한 마리 뭐 한 오백만 원 한답시다. 오백만 원 주고 내가 안 죽는다 그러면 그보다도 더 어, 은혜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어, 이런 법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법이라 그럽니다. 어, 그런데 에, 이 희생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 데 있어서는 어, 좀 어, 약점이 있었어요. 그 무엇이 뭐냐 그러면은 제사장이 사람이에요. 제사장이. 이 제사장이 사람이에요. 사람. 그러면 사람은 사람은 죄를 짓잖아요. 그렇게 죄도 짓고 또 부정에 노출될 수 있어요. 제사장이 길을 가다가 혹시라도 뼈를 하나 밟았다. 짐승이 뼈든지 뭐 사람이 뼈든지 뭐 뼈를 하나 밟았다. 그러면 먼지도 계속 사람에게 묻는 거죠. 왜냐 그 먼지가 어떤 시체가 죽어갖고 같이 떠다닐지 모른다는 얘기죠. 그렇게 자기에게 이렇게 붙기 때문에 항상 정결 예식을 했어야 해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정결 예식을 해야 되고 또 자기가 죄 지은 것이 있으면은 그것에 대해서 속죄제나 예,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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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이렇게 속건제나 속건제나 속죄제나 이런 제사를 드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은 뭐냐 그러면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불안한, 불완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는 것은 다 한 번 하면 한 번 그걸로 통해서 죄만 가려준 것이지 또 잘못하면 또 해야 되고 또 잘못하면 또 해야 되는 이런 약점이 있다. 그 말이고, 두 번째로는 어, 이 짐승 있잖아요. 요 짐승의 피라고 하는 이것은 짐승의 피라고 하는 이것도 일시적인 것밖에 되지 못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이 사람인 제사장도 일시적으로밖에, 요것도 일시적으로밖에 안 되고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희생제사를 드릴 때는 항상 이 모순이 뭐냐면 한 번 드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또 잘못 또 해야 되고 또 드려야 되고 또 드려야 되고 그러니까 매번 이렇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 이러한 약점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어, 그런데 이러한 제사의 제도들을 제도들을 하나님께서, 이거 불완전한 거거든요, 이거요. 불완전한 거란 말이야. 그래, 이런, 그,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방법을 통해서 일단은 죄 문제를 해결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해결을 했었어도 또 죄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이런 형편이 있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뭐냐면 제사장도 에, 이거 완전한 완전한 제사장, 완전한 아, 제사장도 완전한 제사장, 또 완전한 제물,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이 요, 요게 나타나서, 그러니까 이 저것이 나타나서 이 불완전한 것을 완전한 요, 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있을 때까지, 해결할 수 있을 때까지. 그러니까 요 완전한 제사장과 완전한 제물이 올 때까지만 요게 유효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래서 히브리서라든지 로마서라든지 이런 데를 보면 요 부분을 굉장히 설명을 많이 했어요. 특히 히브리서는, 히브리서는 많은 장수를 통해 가지고 요 내용들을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 완전한 제사장이라는 얘기는 하나님이 보실 때 완전하다는 거야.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는 죄를 알지도 못했다. 그 말은 한 번도 죄를 경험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죠. 어, 그래서 그랬기 때문에 그는 완전한 제물이 될 수 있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얘기했던 겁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제사장이고 완전한 제물이었다는 겁니다. 이분이 세상에 오셔서 자기를 제사장, 자기가 제사장으로서 자기를 드리는 요때까지는 뭐냐고요? 요게 유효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설명하는 것이 바로 그걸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 예수님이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 있냐? 그러니까 아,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멜기세덱은 레위 족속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레위, 레위 족속 이전에 있었던 제사장이 멜기세덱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에, 에, 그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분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리잖아요. 그 드릴 때에 이 레위는 어디 있었냐 그러면은 보세요. 레위가 어떻게 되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 다음에 누구냐? 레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아들, 손주, 증손주잖아요. 증손주가 어디 있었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허리에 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어, 그래서 그래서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릴 때에 레위도 함께 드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어디에 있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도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다 그런다 그러면 그거 드렸겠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아브라, 아담을 창조하고 우리는 다 아담의 허리에 있다고 두었거든요. 아담의 우리는 후손이기 때문에 아담의 허리를 통해서 오늘 우리는 태어난 것이죠. 그래서 어, 레위도 하나님 앞에 드리, 저, 뭐냐, 멜기세덱의 십일조를 드리는 이런, 그러니까 멜기세덱이라는 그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왕이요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살렘의 왕이라 그랬는데 평강의 왕이라 하는 뜻이거든요. 평강의 왕이었던 의의 왕이라고 말하는 그는 흠이 없다는 겁니다. 의의 왕이라는 얘기는 흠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하나님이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그러니까 레위 족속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만약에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제사장이라면 제사장 못하죠. 왜냐하면 레위 족속이 아니기 때문에 못하는 거죠. 그러는데 왜 제사장을 할 수 있냐고요? 제사장일 수 있냐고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기 때문에 그렇다. 멜기세덱의 그, 그 후손으로 이렇게, 어, 제사장이 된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 반차라는 얘기가요. 어, 그러나 이 세상에서의 반차는 이 스물네 반차가 있었어. 스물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래갖고, 그럼 한 반차에 막 많은 제사장이고 또 반차에 많은 제사장이 이랬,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 한 반차의 제사장들이 이렇게 제비를 뽑아가지고 성전에서 봉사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그 다음에 하는 게 아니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십사 반차 지나고 나야 자기 순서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제비 뽑힐 수 있는 순서. 근데 한 반차, 반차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이백 명 된다 그러면은 자기 순서 돌아올 게 얼마나 있어야 돌아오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년에 자기한테, 자기들에게 두 번 정도밖에, 아, 일 년에 한두 번씩 봉사하니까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밖에 돌아오지 않는다 그런다 그러면은, 아, 한 번 봉사할 때에 수, 몇 명이요? 스물네 명인가? 하여튼 이 정도밖에 안 필요하거든요. 그러는데, 에, 한 이백 명 되놓으면은 그 제비 뽑아갖고 자기 뽑히려고 그러면 한참 걸려야 되겠죠. 그러니, 에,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이 제사장이 그 시체 가까이 하겠냐고요. 잘못하면은, 에, 그런, 에, 이 섬김에서 제외되죠. 아, 이 한 번 가서 봉사하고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어, 그 바벨론, 그, 어, 이, 바벨론 예루살렘 침공해서, 어, 성, 성전을 이제 성전을 들어가게 돼, 예루살렘 성, 성이 무너지니까 성전을 들어가게 되는데, 와, 바벨론 이 군 병사들이 와가지고 옆에 있는 봉사하는 사람들을 칼로 죽이는데, 옆에 있, 옆에서 자기 할 일을 하는 사람들은 계속 했다는 거예요. 왜? 아, 저 사람 죽, 죽는 거하고 내, 얘가 이 지금 섬기는 거하고 관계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것 같으면 이렇게 일어나 죽는다는 것이죠. 이렇게 섬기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하, 그런데 그게 그런 섬김이 예, 마음에서부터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을 진실로 예배하면서 섬기는 이런 일이 되었다 그러면은 아예 그런 일이 없었겠지요. 그런데 마지막 죽어가면서 그 헌신을 하는 그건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 아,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어, 아, 그래서 음, 좀 그런 아쉬운 부분들 있죠. 그것을 오늘 우리가 잘 참 교훈을 삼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전한 제사장과 완전한 제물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만 이게 유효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요. <clears throat> 이게요.
예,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이것이 유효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은 죄를 가리워 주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가리워 주었다고 표현하고 묵인해 주셨다라고 이렇게 피, 예, 필요하고, 이것은 꼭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 해결하는데 유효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예배를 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법이었다 그랬죠. 자, 그러는데 이사야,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송아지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왜 이런 얘기를 하냐 그러면, 저들이 제물을 가져와서 예배하는 걸 보니까, 예배하는 걸 보니까 자기 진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제물을 이렇게 해갖고 드리고 하는데도 하나님은 중심을 보기 때문에 제물을 가지고 왔는, 와서 이, 이 모든 의식을 행하는데 제사장도 진심이 아니고 제물을 가지고 온 사람도 아니고 다 형식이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형식으로 와서 자기 성전의 마당만 밟고 가는 그들을 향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이 무수한 이 제물을 원하느냐. 나는 수양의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너무 배불렀다. 왜 너희들이 하도 많이 가져오니까. 그런데 나는 이 제물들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너희들의 본심을 원하는 것이지, 어, 그 마음이 내게 가까워지는, 내게 가까이 와서 나와 교제하고 나와 만나는 내게 진실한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변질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아픔을 노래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에 순종하는 것을 좋아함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번제 또는 다른 제사들, 이런 제사들 이렇게 드리는 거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목소리를 듣고 순종하는 것, 이거 어느 것을, 어느 것을 더 좋아하겠냐, 이런 표현을 지금 여기서는 해놓은 거예요. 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 이런 표현을 해요. 그러면 이걸 보면 여기서는 보면 순종을 지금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뭐냐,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더 낫다. 이렇게 지금 여기는 지금 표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걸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본다고 하면은, 그러면 예배가 더 중요한지 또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인지, 어느 것이 먼저고 어느 것이 옳은 것인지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라고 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둘 다 버릴 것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순종하지 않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것이고, 아, 그렇죠. 예배는 전혀 없이 뭐 순종하는 그것도 아니에요. 왜? 예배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가 있어야 되는 것은 순종. 그래서 순종하는 그 사람의 예배를 받으신다 하는 것이 에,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본래 요 희생의, 희생 제사의 본질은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어, 원하신 것은 제물에 있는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는 거기에 이 제사의 본질이 있었던 겁니다. 본래 뜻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의도는 이 제물을 가지고 내게 와서 너 진실한 마음을 드러내고 내가 너를 창조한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나는 너에게 있어서의 예배의 대상이기 때문에 나를 높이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어디 가든지 너가 나의 이름을 부르고 나와 이렇게 친밀하게 교제, 이걸 위해서 이 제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이 죄가 있는데 문제를 해결 안 하면 죄가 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아, 로마서에 쓴 얘기가 육 장에 보면 그런 얘기, 하나님은 우리와 죄를 죄가 가로막, 가로막아 버렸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불러도 하나님이 못, 못 듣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도 죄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못 듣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생겨버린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 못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까만 표현을 그런 식으로 해놨어요. 그래서 죄가 가로막혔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죄, 이 가로막혔는 죄 문제를 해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 이렇게 제사를 드리는, 드리면은 제물을 드린다고 했었을 때 제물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바른 관계, 더 친밀한 관계, 하나님이 말씀하면 내가 예, 나도 순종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 말씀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렇게 어, 만약에 내가 차를 타고 간다면 하나님 제가 운전하고 여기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친밀하고 가, 가까운 거예요. 또 길을 갈 때도 하나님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운동하러 내가 걷습니다. 그럼 어디 가느라고 걷습니다.
또 가면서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대화하고 살아가는 것. 이게, 이, 이것이 이, 뭐냐 하면 이걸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 문제에서 절대 하나님과 이 관계가 안 되니까, 이 대화 자체가 안 돼버리니까 하나님하고 멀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제사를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이렇게 친밀하게 사는 것, 이걸 위해서 이 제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오늘날 우리 예배도 똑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랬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영적 예배라 그러면서요. 나를 드리라 그 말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때요? 자신이 제사장이고 자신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내가 제사장이 되어 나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죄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는데 실제적으로 살면서 우리, 우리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들을 짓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앞에는 물론 죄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도 어때요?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음을 고백하고 나를 드리는 거예요. 나를 드리는 것이죠. 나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과 교제가 끊겨버리고 문제가 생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는 하나님 오늘 또 내, 나 자신, 내가 살아있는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립니다. 주님 나를 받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나를 다시 내게 돌려주셔서 내가 오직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으로만 살게 해 주옵소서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해야 되고 그것이 우리의 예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계속적으로 하나님과 친밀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예배의 목적이다 하는 것 우리가 잘 기억하고 하나님과 더 친밀하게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